주샤이어보다 차가운 눈꽃 빙수 팔아요.
아가씨께만 알려드리는 겁니다. 향기를 따라가.
야자, 이리 좀 와봐요. 이것 좀 보고 가요.
아가씨, 어르신의 지혜주머니는 깊은 법이랍니다.
그, 그거 비싼 거다 해.
음, 좋은 향, 영감은 아가씨.
만지지 마라 해.
이 늙은이는 지금까지 지켜보며 정말 감복했답니다. 아가씨는 참으로 바르고 어진 분이로군요.
그, 그거 비싼 거다 해. 만지지 마라 해.
야, 뼈가리! 자, 자, 대사고 시작입니다. 없어서 못 팔아요.
필요한 물건 없어요?
영감은 아가씨? 세상에, 가디언이 보호하셨네. 아가씨, 저희 좀 도와주세요.